난 숨을 꾹 참고 그대를 바라보네요. 세상이 꼭 멈춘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본다 해도
왜 그러시오?
우리가 언제 만난 적이 있었나 해서요.
그댈 사랑하는 건 참 아픈 일이야.
눈이 멀었다가 뜬 환혼인이 있었소?
못할 마음이란 건 참 슬픈 일이야.
그게 누군지 아시오?
낙수란 환혼인을 말하는 것 같네요.
낙수.
잊지는 말아요. 멈춰지지 않는 사랑. 그대의 눈동자
그쪽은 뭘 좋아하시오?
저는 송화다식을 좋아합니다.
그렇소?
맘을 다하는
입맛도 고급지네.
나는 이 송화다식을 좋아한다.
역시 입맛이 고급지시네요.
우리를 묶고 있죠.
예전에 지금이랑 비슷한 대화를 한 사람이 있어서요.
그 아이는 가끔 내 꿈에 찾아와. 어느 날은 그의 칼을 내가 맞는 꿈, 또 어느 날은 내가 그에게 칼을 꽂는 꿈.
진우경이 무덕이 몸을 건져다 살려놨대요. 그런데 그 몸 안에 여전히 그 혼이 들어있대요. 낙수. 지금 진부연의 얼굴도 낙수의 얼굴이에요.
처음부터 낯이 익었어. 다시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해서 알아보지 못한 거야. 그 애가 살아있다. 진부연이 그 애였다.
그댈 잊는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. 또 뒤돌아서 울어버리는 내 슬픈
무슨 생각으로 이러고 있는 거야?
내가 계속하고 있는 후회를 되돌리고 싶어서다.
마음껏
그 고통이
사랑하게 되길
지금 이 통증보다 더 크니까.
바래.
심장을 뜯어내어 마음을 부순다.
세순만 허락한다.
그때 나는 너를 만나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순간들이 소중했어. 내 첫사랑
두 사람은 서로에게 고통이 될 겁니다.
왜 그렇게 말하시오? 우리 다 친구지 않소?
내가 단양곡에 어떤 결심을 하고 가려 했는지 알면
날들이지.
친구라 웃어줄 수 없을 텐데요.
서로가
널 만나러 여기로 왔었어.
너무 보고 싶어 울던
다친 다리가 아픈 줄도 몰랐고 어른들에게 혼나는 게 무섭지도 않았다.
그 시절 가장 우리 때문일
아주 많이 좋아했으니까. 그 마음을 끊지 못해서
나의 첫사랑
너를 알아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죽을 듯이 후회하며 살아왔어. 만약 내가 먼저 그 아이를 알아봤으면 나도 모든 건 내 몫이라고 감당했을 거야. 이번엔 내가 먼저 널 알아봐서 다행이야. 이번엔 내 몫이다.
언젠가 웃으며 두 손을 흔들
아픕니다. 너무 힘든 꿈에서 깨어나서인 것 같습니다.
나쁜 꿈을 꾼 거요?
아주 오랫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사람과 함께 사라져버리는 꿈이었습니다.
사랑이 전부였던
꿈에서 깨어나 보니 난 이리 남아있고 그 사람만 혼자 사라져버린다 합니다.
매일매일을
무엇보다 그 사람이 너무 아프고 가여워서 너무 괴롭고 슬픕니다.
그 시절 가장 빛나
나는 단양곡에서의 기억들이 다 좋았다. 내가 아주 많이 좋아했었다. 그 사람이 있고 싶은 곳에 함께하고 싶은 사람과 있을 수 있게 그냥 두십시오. 조금만 더 지금처럼 두고 싶었던 겁니다.
모든 게 다 나의 기억이었다. 낙수다.
서리촌에서 만난 여자가 이 방울약이라는 데 당했다 했다는 거지. 아마 3년 전 송림에서 벌어진 비극적인 일들은 낙수 스스로의 의지가 아니라 직무로 인한 것일 겁니다.
그때 들렸던 방울 소리가 그런 거였구나.
그 순간들을 떠올리며 자책하고 있다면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 이런 변명이라도 해서
그런 사람
있고 싶어하는 곳에 있을 수 있게.
스스로 키워낸 복수심에 조장당한 환혼인일 뿐이오. 평생을 그 마음 하나로 길러진 살수였고 그에 맞는 처참한 마지막인 거요.
두 손을 흔들 날이
그러니 나는
올 거야.
그의 변명이 될 수 없어.